안녕하세요, 대쌤입니다. 이어서 천이십구 번 해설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시오. 삼, 오, 칠, 사십일 합을 구해달래요. 자, 등차 수열의 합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그렇죠. 나는 평균 곱하기 어, 항의 어, 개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평균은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항의 개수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삼을 에이 원이라 할 거고요. 사십일을 에이엔이라고 한번 둬보자고요. 괜찮겠죠? 이어서 에이엔과 에이원의 공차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일이고요. 공차는 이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예쁘게 잘 정리해 주시면요. 에이엔이 사십일이고요. 에이일이 삼이기 때문에 계산해주면 삼십팔이 될 거고요. 엔 마이너스 일이 이라는 걸 볼 수 있겠네요. 즉 다시 말하면 엔 마이너스 일이 십구가 될 거고요. n은 이십이라서 아, 여기 항은 이십 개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한번 계산해보면 평균은 이분의 삼 플러스 사십일 곱하기 이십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계산해주면은 사십사가 될 거고요. 약분하면 십이 돼서 정답은 사백사십이 되겠습니다.